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슈퍼캡 초장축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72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안내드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정면이고요. 앞 측면, 후면이고요. 후측면입니다. 차량 뭐 외관 깨끗하지요. 앞 시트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에어백, 핸들 에어백이죠. 매다방입니다. 15,000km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차예요. 앞쪽 센터 fascia 쪽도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입니다. 적재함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접이식 자동 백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고요. 오토매틱 selector 레버입니다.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백미러 열선, 또 에어컨 스위치, 오디오 뭐 이런 것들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외관 살펴봤고요. 성능점검 내용 볼게요. <clears throat> 2020년 9월 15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도 2020년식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15,000km 정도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사고 유무, 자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운전석 코너 판넬 하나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무사고 차지요. 단순 무사고입니다. 자, 엔진 쪽 보겠습니다. 엔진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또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또 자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전부 다 양호한 상태고요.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고요. 엔진 미션 또 주요 부품들도 전부 다 아주 양호한 그런 차량이고요. 15,000km 밖에 주행 안 한 이제 길란 차입니다. 거의 신차급 차량이죠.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길 바라고요. 문의 주실 때 꼭 차량 번호와 함께 말씀해 주시면 신속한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 한 25년 이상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통하여 방문하시면 좋은 차만 엄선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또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비대면 판매까지 모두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